오늘은 근육형인 사람 또는 지방형인 사람의 다이어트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. 보통 어, 우리가 다이어트를 한다 그러면 먼저 운동을 많이 생각을 해서 운동을 하려고 하는데, 근육형인 사람은 다이어트를 할 때 절대 운동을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체중이 감량이 돼서 어느 정도 목표 체중이 갈 때까지는 근육형인 분들은 오히려 운동을 하면 할수록 다이어트가 잘 되지 않고 오히려 체중이 늘어나는 모습들을 더 많이 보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근육형인 분들은 처음에는 수면과 식이를 조절하는 것을 우선으로 해서 하시면 되고요. 아까 지방형인 분들 같은 경우는 아, 이 근육형인 분들하고는 반대입니다. 이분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식이를 해야 되지만 운동을 같이 해서 근육을 만들어 주었을 때 조금 더 다이어트도 잘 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 지방형인 분들은 운동을 좋아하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 조금만 자기가 의지로 극복한다 그러면 조금 더 날씬해지고 건강해지고 그리고 이뻐지는 체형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어, 근돼지라고 표현하는 근육형인 사람들 얘기 많이 듣고 나는 운동 열심히 하는데 오히려 살은 안 빠지고 오히려 더 쪘어 하는 분들 많거든요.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나는 근육형인 몸인지 또는 지방형인 몸인지를 체크해서 자기한테 맞는 식이와 그다음에 운동 스케줄을 잡았을 때 조금 더 빠르고 안전한 다이어트 방법, 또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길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.